네, 안녕하세요. 제가 음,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가 소니 알파 세븐 마크 포인데 아무래도 카메라에 이런 외장 모니터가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외장 모니터도 음, 구매를 했습니다. 이것은 어, 필, 필, 필월드의 F6, 필월드 F6, 뭐 F6 프로도 있는 것 같고 뭐 에프 세븐도 있는 것 같고 한데 어, 가격이랑 여러 가지를 고민했을 때 그냥 이걸로 결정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네. 제가 어제 어, 처음으로 소니 이 카메라를 가지고 가서 현장에서 촬영을 해봤어요. 포케이로 찍어보니까 확실히 배터리는, 어, 배터리는 오래 가는데 열 때문에 쉽게 꺼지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어, 만족스러웠습니다. 자, 외장 모니터 일단 내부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열었더니 속에는 엔디씨네 이렇게 깔끔하게 이쁘게 봉투에 담겨 있고요. 오, 이렇게 휴대하기 좋게끔 휴대용 파우치가 잘 돼 있네요. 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요. 좋아요. 자, 안에는 이쪽에 많은 선이랑 이런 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선, 또 케이블. 와, 배터리가 있네요. 배터리가 큼직한 배터리가 있네요. 얘가 아니에요. 얘는 그냥 자체적으로 여기 유에스비 씨 단자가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뒤에 장착할 수 있게끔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뒤에다가 딱 꼽는 그런 용인 것 같습니다. 딱 봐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걸 뭐라고 하죠? 브라, 브라켓? 네. 제가 이제 알파 세븐 마크 포를 쓰면서 가장 치명적인, 음, 느낌, <laughs> 단점은 이사칠공 지엠 렌즈가 너무 무거워요. 정말 무거워요. 그래서 아령으로 운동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 외장 모니터까지 달리면은 진짜 걱정이 됩니다. 자, 외장 모니터, 외장 모니터를 뽑았습니다. 네. 얘는 햇볕 차단 가림막도 있죠. 네, 이렇게 모니터에 여기 필름도 있네요. 필름 붙어 있네요. 모니터에 까칠까칠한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장착이 되는군요. 아니, 아니, 아닌가? 이렇게인가? 어, 요렇게인가 보네요. 이렇게 장착이 되고, 이렇게 장착이 된 상태에서 얘는 조금 생각보다 어, 별로지만 이 칙칙이를 통해서 이렇게 붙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 상단에 고정을 하죠. 네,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 와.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걸 연결했을 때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어우, 여기다가 또 배터리까지, 배터리, 배터리가 지금 있을까요? 밑에, 밑에 코너 좀 세게, 음, 됐어요. 자, 연결됐으면은 전원, 전원은 여기 있네요. 아이고, 배터리가 있나 없나 모르겠고요. 어, 저, 저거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인 소니, 어, 알파 세븐 마크 M, 마크 포는 단자가 에이치디엠아이 to 에이치디엠아이예요. 얘는 지금 미니 to 에이치디엠아이죠. 에이치디엠아이 in 에도 꽂아볼게요. 그리고 여기서 출력.
에이치디엠아이 출력 이렇게 됐고요. 이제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자, 연결이 되었습니다. 연결되었어요. 와, 정말 이렇게 작은 걸로 보다가 큰 걸로 보니까 확실히 좋아요. 어, 초점도 어, 초점 맞았구나 안 맞았구나 확실히 알 것 같습니다. 이 작은 화면으로 봤을 때는 초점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 잘 모르거든요. 터치도 되나요? 터치가 되진 않아요. 수동으로도 초점 조절할 때 어, 카메라 초점이 안 맞았네 이런 거를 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네요. 자, 어, 선명하고 되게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초록색 불이 켜지고 function 일, 여기 상단에 메뉴가 있으니까 아, 이렇게 보는 거.